우리 보석 같은 친구인데. <laughs>
마스크를 우리가 만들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저기 어르신들 이렇게 나눠드리려고 아니야.
그런 하더라, 적십자에서. 우리 적십자.
아니, 우리가 우리 돈으로.
그래요?
적십자에서 만드는 거 아니야. 예, 하나 드리고, 예, 하나, 이거 예, 이거, 예, 이거 다 들었거든, 우리가.
하나 해. 하나 하자, 이왕이.
그래서 이거 많아, 이거 50개요.
하나. 하나 하고.
예, 하나, 그래야죠.
이거 이왕이면 하나 하고 합시다, 이왕이.
제가 해드릴게요.
아이고, 보석 같은 친구들 괜찮아. <laughs>
<laughs> 고무줄 이제 하면 좀 묶어서 당기면 되시고, 이렇게 하시고.
알아.
어깨가 다쳤어요?
그래, 허리가 빠졌다.
빠져버렸어요? 그래갖고, 예.
허리 했는데, 월요일 있었는데, 일주일 후에 내가 돌아가고, 내가
조심하세요. 왜 그러면 이제 그러면 오래 하니까 이제?
만약에 이제 거기서 CT까지 찍어보니까 MRI 찍잖아요.
네네.
안 찍잖아요.
예.
생활 좀 하는데 CT가 찍어서 내가 지금 4만 MRI는 45만 원.
어, 그,
그래서 CT를 해야 돼. 가서 조금 빼고 하는데 그것이 10만 원 수술 해보고 자기가 따로 내일 금방 내일 이상이 있으면 그래 안 하면 괜찮아.
봉사를 너무 많이 하셔갖고 어깨가 빠져버린 거예요. 안 그래도 한번 보러 뵈러 와야 쓰겠다 보는데 마침,
그것도 너무 청소하다가 너무 심부름 딱 내어놓고 이렇게 하는 것이 그러니까
음, 음, 골목을 딱 이렇게 짚어버렸는데 이게 빠져버렸구나.
허리가
허리가.
저번에 좌보를 사다가 청소하는 골절되었어요. 12번 빼가 그게 있어요.
음,
힘이 없으니까 밥을 못 먹다가 기적기적 그러다가 제가 그동안 운동 처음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걷기도 많이 하시고.
11, 12, 13, 아니 11, 10, 11, 12, 1, 2, 3, 4, 7개월을 안 걸어다녔어요.
음, 이렇게.
그러니 힘이 없으니까 잘 걸어다녔어요.
조금 이제 걸어 다니고 운동 좀 하고.
예. 이거가 좋아요. 운동 좀 하려고.
아니, 걷기는, 다리는 걸어 다니는 좀 하셔요, 이렇게. 좀.
많이는 못 걸어요.
그러니까 아니, 아파트 한 바퀴씩 다 돌아.
허리 때문에. 예. 그래 정도는 돌죠, 내가.
그러니까.
아무리 하더라도.
또 그래야 이제 또 봉사활동하러 갈 거 아니에요.
아무리 안 걸어도 그리 걸어가지.
보약 같은 친구야. <laughs> <laughs> 모약 같은 지하고 또 봉사활동 하러 가야지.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지금 예방접종할 때 이것도 제발 가서 해야 되는데.
코로나 맞았어요? 접종했어요?
아니요.
왜? 하셔야지.
지금 만 75세 이상까지거든요.
75세 이상?
5세 이상이야.
음, 음, 음,
근데 46년 12월 31일까지 접종이 들어가.
음.
근데 나이가 돼서 이제 들어가고 지금. 지금 우리 지금 우리 예상이 4월 25일이었어.
그럼 다음 대상이요? 아, 올해?
근데 약이 부족하니까 아마 5월 중순이나 되지 않나 싶어요.
아, 5월 중순에 이제 맞춰주신 것 같아요.
초순, 아니, 맞춰준다. 내 생각에.
음,
원래가 4월 25일 예정이었다고.
음,
그러면 먼저 안 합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또 가야 돼.
또 이뻐졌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맨날 웃으신 게.
봉사활동 많이 않게 그래.
예. 그리고, 어디서 그렇게 글을 좋은 글을.
나도 시간이 없어서 못해.
자기가 다 읽어봤으니까 그걸 올릴 거 아니야.
그냥 읽어보고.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야, 조금 마음에 그 사람의 생각을 다 모르니까 작가들의 그냥 작가들이 쓴 놈 갖다가 한번 보시라고. 판단은 본인이 하는 거지.
그래서 나는 있잖아, 우리가 심심한 사람들은 요즘은 특별한 사람들이 쓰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적십자 많이 하대. 근데 우리는 별로 없어.
음.
그러니까 심심하게 글을 읽으면서 위안을 받죠.
그렇지. 마음의 정화는 되지.
그때마다 이렇게 글귀를 남기고 싶은데도 너무 아부한다 싶어.
아니, 안 하셔도 돼. 그냥 보기만 하셔.
아니, 이게 아부한다.
아니, 보기만 해, 그냥.
다른 사람들 보면 너무 고마운 그 고마움을 표시하면 요즘 사람들은 이상하게 그렇게 또 이상하게 생각을 하더라고.
<laughs> 그런 사람도 있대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 있든 없든 자기가 자기 생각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래서 나는,
그래야 스트레스 안 받아. 그리고 얘 댓글 달고 싶으면 다 하면 돼요.
근데 너무 나는 그 글을 읽어보면 이런 분이 그렇게 하는
그러고 안 달고 싶으면 안 달아도 돼요. 그래요. 그리고 이제 저도 다른 거 다 SNS 읽어보면 남 다 좋아요 눌러줘. 세상에 공짜가 없잖아요. 그 글을 본 만큼의 뭐 돈을 줄 수 없지만 그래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면 얼마나 그 사람이 좋겠어요.
기분이 좋죠.
기분 그 사람이 좋아.
그 차라리
그래서 난 그것 때문에 눌러줘.
좋아요 그런 게 해주면 좋겠다.
예, 좋아요. 그렇게 예, 그러면 돼.
근데 괜히 너무 너무 고마워서 그 감정을 표시를 하면 좀 이상한 생각을 하고 난 그래도 가끔 하죠.
응, 응. 아니 그래 안 해. 예? <laughs> 그런 게 이제 그 좋아요 눌러주면 나도 그 사람 이제 작가들이 쓴 거, 뭐 이제 시인들이 쓴 것을 그래서 좋아요 나도 봤는데 좋아요 눌러주고 갖고 와서 이제 우리 저기 아는 회원님들한테 좀 나 그때 옮겨서 좀 보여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한 거지.
어. 아니야, 그래. 좋아요. 그래, 그러고 또 우리 국장님은 내가 아무것도 아닌 하루는 즐거운 사람 보내라면 꼭 그거 보내잖아요.
음. 아, 그렇죠. 해야죠.
그것도 좋듯이 맞아 좋아요.
아, 해야죠.
그거 해주면 참 좋겠다.
그래야죠. 좋아요는 무조건 해야죠.
남들이 볼 때도.
예, 좋아요. 해야죠. 왜 그러냐면, 그 보고 세상은 뭐, 그 공짜, 안 공짜를 떠나서 공짜 읽어봤는데, 읽어만 보고 그건 도둑이잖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읽어만 보고 냅둬본 것보다 그래도 저기 이렇게 우리가 여기 도울봉사예요.
야, 그러네.
여기 도울봉사예요.
응.
그 도울봉사에서 만들었어.
그러네.
적십자가 아니야. 그래갖고 만들어서 3,000개만, 3,000개.
참.
3,000개를 만들었달게요.
한 개도 아니고 천 아니 천 개도 아니고 3,000개 이 세라기도 다 못 써.
3,000개. 3,000개 만들어갖고 저기 생활학교 우리 그 어린이들한테 쓰라고,
아까운 게 아까운 게 놔놨다가 오늘 또 쓸 게 보고 써보고.
어린이들한테 쓰라고 좀 1,000개 드리고 또 나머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응. 음, 귀찮아게.
아니, 안 귀찮아요. 나는 좋아. 이런 게 재밌어.
그것도 자기가 하고 싶어야 하죠.
재미없어 못해. 그러지. 그러지.
나는 보약 같은 친구란다. 나만 주잖아.
<laughs>
<laughs> 다른 사람들 주고. 근데
보약 같은 친구라 하는 거야.
그 참말로 전 보약 같은 친구 노래 나오면 딱 정남은 인상이 탁 보여서 참 그때가 즐거웠어요.
생각나죠. 예, 생각나. <laughs> 보약 같은 친구. <laughs> 보약 같은 친구가 참 노래도 잘 만들고 괜찮아요.
응.
여명자 회장님하고 나하고는 보약 같은 친구야.
응, 진짜.
<laughs>
국장님 언제 이제 국장님 돼가요?
나는
나는 말이 시대다 국장님 국장님 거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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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말이 시든다고 그럴 수도 있어요.
응, 응.
이제 뭐 저 기간은 이제 됐으니까 기간은 이제 됐어요.
그러니까.
기간은. 그러니까 이제 좀 일이 이제 있으면 좋죠.
좋아요. 편지였어.
<laughs>
회장님.
아이고 감사 말씀이라도 감사하죠 제가.
그때는 뭐 사모님한테는 직접 시장님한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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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laughs> 그래요 이제.
아, 그런 사람.
아이고 예, 요거 담아서 쓰시면 한번 쓰시오.
응. 예, 예. 그럴게요.
그래요.
예. 잘 쓸게요.
예, 예, 예.
예. 없을 때부터 보약 같은 친구 생각나.
<laughs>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차나 한잔 있습니다.
아니, 아니, 얼른 가셔.
예.
예.
노인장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싫어하는.